전산직 공무원은 행정 업무의 전산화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전산 업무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전산직 공무원은 업무 특성상 행정안전부, 구청, 주민센터 등 다양한 근무지와 전 부처에서 근무하게 되며 보통 전산실에서 근무합니다. 전산직 공무원은 전산개발직과 정보보호직으로 나뉘는데 공통과목인 국어, 영어, 한국사를 제외하고 전산개발직은 컴퓨터 일반과 정보보호론을, 정보보호직은 네트워크 보안, 정보시스템 보안 과목에 응시하게 됩니다. 선발인원과 경쟁률, 합격선을 확인해 보면 전산개발직이 정보보호직보다 훨씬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모두 지방직 시험보다 국가직에서 주로 선발하고 있어 지방직은 매년 한 자릿수의 인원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전산직 공무원은 특별한 응시 자격이 필요 없는 다른 직렬과 달리 자격증을 보유해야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위의 수많은 자격증 중에서 대부분의 공시생은 정보처리기사와 정보처리산업기사를 주로 취득합니다. 전공 과목을 이수해야 응시할 수 있는 일반적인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과 달리 전공에 상관없이 비전공생도 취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 먼저 전산직 공무원의 전산개발직과 정보보호직은 응시 과목이 다릅니다. 둘. 전산직 공무원은 국가직, 전산개발직의 선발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셋. 전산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는 응시 자격이 필요하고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정보처리기사나 정보처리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입니다.